네, 안녕하세요. 효식이티비 효식입니다. 어, 오늘도 즐거운 치킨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방금 오토바이 소리에 한 명이 밑에 보이죠? 오늘 몇 판 했는데 다 뭐 일, 이 킬하고 바로 죽고 그래서 나이스죠. 이 배율이라 가까운 데에서 잡기 힘들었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게임이 어제랑 비슷하게 잘 풀리지 않았거든요. 일 킬도 못하고 죽고 갑분싸에서 죽고 하는 게 많아서 운영 자체가 안 되더라고요. 와, 잘 피했죠? 한 대만 잘 맞았으면 바로 죽었을 텐데, 근데 상대방이 지금 제 위치를 모르죠? 여기가 패치가 돼서 나무가 조금 더 우거져 가지고 능선 위에서 원래는 밑에가 다 보였는데 이제는 안 보이게 좀 조정이 됐죠. 펍지 조금 신경 쓴 것 같아요. 계속 대치 중. 뒷각 한번 보면서 분명 이제 들어가겠죠. 저도, 저도 뒷각이 위험하긴 한데 일단은 이럴 때 바로 보이게 따라가면 눈치챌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시야에서 가리게. 지금도 돌 뒤에 있죠. 아, 참고로 오늘 영상도, 어, 녹화본이 아닌 리플레이 영상으로 대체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에 붙죠? 붙는 거 예상해서 이쪽 집이 털리지 않았기 때문에 문이 닫혀 있고 파밍을 계속 할 거라고 생각하고 반대편 쪽에 집으로 일단 들어가려고 지금 들어가는 중이고요. 보이죠? 들어갔어요. 이제 바로 나오면 죽일 준비. 발소리. 문 열렸죠? 이렇게 해서 방금 들어간 애를 잡을 수 있었죠? 파밍 빠르게 하고 일부러 오늘 엠포를 썼어요. 베릴을 계속 쓰다가 어... 좀 레이저샷 같은 게 잘 나오지 않아서 엠포를 계속 쓰다가 베릴을 쓰려니까 아직까지도 익숙하진 않더라고요. 반동이 좀 생각보다 심해서 제가 엠포 연습을 진짜 많이 하긴 했는데 베릴은 연습을 거의 안 했거든요. 일단 자기장 보시면 제가 원맨 세븐 자기장 중앙이죠. 보시면 자기장이 거의 중앙이긴 한데 다음 자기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은 더 대기해 보는 걸로 하고, 왜냐면 이쪽에 사람이 지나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참고로 저번 영상에도 말했지만 제가 씨피유를 바꿨죠. 메인보드랑 교체하고. 그래서 처음에는 그, 어, stuttering 현상, 약간 끊기는 프레임 드랍 같은 그런 느낌의, 어, 화면 전환 같은 걸 할 때 그런 stuttering이나 프레임 드랍 같은 게 조금 느껴졌는데, 어, 설정을 좀 조정하고, 어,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가지고 어, 그런 걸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몇몇 사람들이 올린 걸 보고 따라했더니 조금 괜찮아졌어요. 다행히도. 그래가지고 지금은 조금 편안하게 쓰고 있고요. 어제부터. 그래도, 어, 돈 들인 값은 해야죠. 자기장 바뀌었죠? 여기 이제 파이난 쪽으로 잡혔어요. 어, 일단 다리를 건너거나 여기 육, 육로를 통해서 가는 거는 아무래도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에 어, 건물이 많은, 어, 파이난 쪽으로 들어가서 건너는 걸로. 음, 왜냐면 지금 느낌상, 어, 자기장이 건너서 잡힐 확률이 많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파이난 쪽으로 갈 걸 생각하고 도핑 해주고 한번 화-, 한 번씩 시야 확인해주고요. 섣불리 움직이면 그게 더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면서. 아, 이 단 점프 실패했죠. 여기도 항상 조심. 집 안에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왼쪽 오른쪽에서 그리고 뒤쪽 능선 위에서, 어, 저를 보고 쏘고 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엄폐물 끼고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움직임은 많이 갖되 빠르게 확실하게 이동하는 걸로. 저런 보급은 먹을 필요 없죠. 분명 누가 먹었을 테고 욕심 부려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갔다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일단 파이난에 붙을 때는 건물 이, 이 층 건물들의 그 창문 쪽에서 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경계하면서. 발소리 위에 있어요. 근데 제가 불리하죠? 이 자기장 점점 바뀌고요. 나이스 수류탄. 아직 발소리가 안 들렸어요. 발소리 들리죠? 앞에 뛰어가고 경계하면서 굳이 저쪽으로 갈 필요가 없고, 어, 일단 원도 줄어들고 이제 파이난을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이제 능선 위로 올라가야죠. 일단 이쪽, 어, 북쪽으로 올라가면, 어, 팔십일 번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일단 돌아서 뒤쪽으로 좌우 경계하면서요.
여기서도 빠르게 움직여줘야 되는 게, 어, 왼쪽 오른쪽에서 어, 시야가 좋기 때문에 어, 가만히 있다가는 머리를 맞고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몸을 어, 은신하거나 빠르게 이동하는 게 좋죠. 일단은 자기장 끝자락에 돌산 뒤에 여기서 멈춰가지고 치코리타 하고 있고요. 다리 쪽에서 사운드. 지금 이 지도상에 봐, 보더라도 다 이제 자기장 끝자락에 있죠. 나이스 자기장. 자기장 걸쳤어요. 자기장이 한 삼, 사 페이지 때는 어, 빠르게 중앙으로 이동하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어, 많이 좁아진 오 페이지, 육 페이지에서는 어, 최소한의 움직임을 갖는 게 안전하기 때문에 일단은 자기장이 바뀌었지만 어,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고 일단은 위치가 안 좋은 것 같아서 일단 자리만 변경하는 걸로. 조금 더 중앙으로 들어와서 치코리타 했죠. 오른쪽 위에서 그리고 정면에서 그리고 왼쪽에서 사운드. 최소 어, 여섯 명, 여덟 명. 뒤에도 사운드 들렸죠? 이제 탑 텐.
오른쪽 밑에 한 명 보였고요. 바로 정면에 두 명, 한 명 죽고 왼쪽에서 또 한 명, 두 명, 한 명 죽었고요. 또 정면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그리고 뒤에 하나. 그래서 총 저 포함 다섯, 이제 top 파이브예요. 아직 발소리도 안 들리죠? 앞에 확인. 지금 실제 플레이 영상이 아니라, 어, 다시 보기를 하는 녹화본을 보고 하는 거라 실제로 발소리는 조금 더 안 들릴 수 있어요. 나이스하게 잡아주고요. 왼쪽에 한 명 있는 거 알고 오른쪽에도 한 명. 어, 오른쪽에 한 명 있죠? 나이스하게 피하고 C4 던졌어요. 나이스. 이렇게 해서 잡았죠? C4로 잡는 건 처음이에요. 아, 그 쾌감이란. 이제 자기장 바뀌었고요. 도핑 빠르게 하고 라인 타면서 돌죠. 이제 저 포함해서 세 명. 아까 왼쪽 밑에서 한 명 있었고, 어, 정면 반대편에 한 명 있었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앞에 확인. 돌 뒤에 왼쪽에 한 명 있었기 때문에 대처하고 있는 것 같죠? 일단 저는 더 붙어야 되고요. 셋 다 붙어야 돼요. 자기장 줄어들죠? 싸우고 발소리 앞에 나무 뒤에 예측. 나이스. 이렇게 해서 치킨이었습니다.